잔가지 보세요, 이거. 노후가지를 구분하는 방법은 잔가지가 많냐 적냐 그걸로 구분하면 돼요. 잔가지가 많은 것들은 가지가 굉장히 노후화된 거야. 아, 이건 왜 이렇게 빨갛지 또? 잔가지가 없는 것들은 봐봐. 이거는 잔가지 없죠, 그죠? 아주 그냥 쫙 올라와서 위에 탁 잔가지가 하나도 없잖아. 쫙 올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했잖아. 이런 것들은 이제 내년에 진짜 대박이지. 근데 잔가지 많은 것들은 보세요. 이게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뻗는다고. 예, 이거 뭐예요, 이게. 지저분하잖아. 이거는 주축지 자체가 교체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예, 세 번째 밭 살펴봤습니다.